찬송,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찬송입니다. 오백사십삼 장 찬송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걸음걸음들을 선하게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 새벽입니다. 온종일 동안 예배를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에게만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서 또다시 새 힘을 얻게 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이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음부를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이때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모욕과 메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문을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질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다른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이르되 이 백성이 왕에게 이르기를 왕은 부산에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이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삼 일 만에 여로보암이 모든 백성에게 여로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내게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 멍에를 더욱 가볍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십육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 다윗의 말에 왕을 듣지 아니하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스라엘 아들들에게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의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하여 이제는 네 집에 돌아가라 하고 이스라엘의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여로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왕이 므브람으로 감독 이스람으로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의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여로보암 왕이 급히 수밖에 밖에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이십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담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정하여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었더라.
어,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의 왕국이었다가 두 개의 나라로 나뉘어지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세상 나라와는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어떻게 다른 나라인가 하면 세상의 나라는 오직 왕이 주인이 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주인된 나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했을 때 이래가 됐지만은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섬겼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나오는 왕들은 그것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솔로몬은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었지만은 나중에 나라가 부강해지니까 오히려 이방신들을 쫓아서 섬겼던 것입니다. 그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나라를 두 개로 나누어 가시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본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은 러로, 르호보암이 나오고 여로보암이 나옵니다. 처음에 성경을 공부할 때 이게 르호보암인지 여로보암인지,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아들인지 뭐 여로보암이 어, 그 솔로몬의 아들인지 뭐 혼동이 될 때가 있었는데, 그냥 제가 어릴 때 기억하기로는 예전에 그 여로라는 드라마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로라는 드라마에서 어쨌든 그 주인공이 그 남자가 좀 잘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로보암은 여로다. 그 여로보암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반역한 왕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아, 이 여로보암이 사람들을 같이 교합해서 르호보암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이 많은 업적을 세웠지만 또 솔로몬이 그 왕궁을 짓고 성전을 짓는 가운데서 많은 힘든 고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백성들의 요구가 정당한 요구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냥 르호보암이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하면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르호보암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잠시 기다려보라 하면서 전에 솔로몬 왕을 따라갔던 그 노인들의, 노인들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자기와 함께 있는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어, 그렇게 하지 않겠다.
오히려 우리 아버지가 채찍으로 너희를 때렸지만은 나는 정갈 채찍으로 너희를 어, 그렇게 어, 채찍을, 채찍질하겠다라고 하면서 또 왕이 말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힘이 있다, 나는 강하다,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그 일 때문에 이 나라가 두 나라로 갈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어, 르호보암이나 여로보암이나 다 문제가 있습니다. 여로보암도 당연히 문제가 있죠. 그 말을 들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또 그들의 요구가 정당한 요구입니다. 또 진짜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는 말은 백성을 왕처럼 섬긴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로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 들어봐 되는데 그걸 듣지 못해서 나라가 나누어지게 된 것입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그 일 때문에 여로보암이 반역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운 그것도 잘못입니다. 나중에 역사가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습니까? 유다 나라는 물론 문제가 있는 왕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그나마 그래도 유다 나라는 다윗의 정신을 이어받는 왕들이 그래도 더러더러 일어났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그래도 좀 더 오래 보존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이스라엘은 결국에는 유다 민족입니다. 이름이 이스라엘이지 실제적으로 유다 나라가 지금까지 존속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여로보암이 초대 이스라엘 왕인데 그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나라는 정말로 우리가 이게 나라냐 할 정도로 정말 하나님 보실 때 엉망인 나라입니다. 그리고 정말 아합이라든지 이세벨이라든지 므낫세라든지 이런 왕들을 보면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악할 수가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이스라엘 나라는 나중에 되어지면 결국엔 하나님의 징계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백성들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은 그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왕으로 섬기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왕이 주인된 나라도 아니고 인간이 주인된 나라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주로 섬김과 동시에 백성들을 왕처럼 섬기는 나라입니다. 그 백성들의 작은 소리에 신음 소리에도 귀를 기울일 줄 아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김으로 우리가 성도님들을, 사람들을 더욱더 그들을 하나님처럼 섬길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